네, 안녕하세요. 커미조아 가현쌤입니다. 아, 네. 좀 오래 기다리셨죠? 네. 이제부터 활발하게 여러분들 강의를 찍겠어요. 아, 지금 제가 준비한 거는 액세스 부분입니다. 컴활1급 부분 액세스. 네. 먼저 문제 1번 유형, 테이블 유형부터 하겠습니다. 따라하다 보면 여러분들 저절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먼저 카드사 테이블. 네, 이거네요. 그죠? 우리가 액세스에서 이 여기에 대한 설정을 하려면 이 테이블을 더블 클릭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열었다. 여기를 오른쪽 바로 가기 닫기 버튼 누르시고 이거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디자인 보기로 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필드들이 이렇게 나열이 돼 있고 필드에 대한 데이터 형식과 여기 속성들을 지정을 하게 돼 있죠. 1번 문제 카드사 테이블에서 카드 아이디, 이거네. 그죠? 카드 아이디 필드는 기본키가 아니면서, 자, 기본키 설정하면은 이렇게 설정되는 거고, 기본키는 여기 찍고 오른쪽 마우스 요거를 누르는 건데 기본키가 아니래요. 근데 중복된 값만 입력될 수 있도록 설정해라 라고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인덱스 부분에 보면은 얘 중복 가능, 중복 불가능 이렇게 옵션들이 있잖아요. 근데 중복된 값이 입력될 수 없도록 해라 라는 얘기는 인덱스의 중복 불가능입니다. 네. 더블 클릭했어요. 더블 클릭하면 이 목록 순서대로 바뀌죠. 네, 1번 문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단골 문제예요. 카드사 필드. 네, 카드사 필드는 값이 반드시 입력 이랬어. 우리는 반드시 하면은 뭐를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반드시 필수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아니오가 아니고 얘겠죠. 반드시 필 이거예요. 알겠죠? 자, 결제일 필드 30일 이하의 정수만 입력을 할 때 가장 적당한 필드 크기. 필드 크기는 여기서 하는데 일단 우리가 여기 필드 크기 목록을 보면 첫 번째 바이트가 있잖아요. 바이트는 255자까지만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럼 31자 이하의 정수는 바이트겠지. 아시겠죠? 나머지는 숫자 이거 모르셔도 되고 이거만 255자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4번 카드 사용 테이블. 우리가 이걸 작업을 했으면 저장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아, 지금 제가 여기 저장 메뉴가 지금 안 보여서, 자, 저장 버튼, 저장 버튼 누르면 뭔가를 바꿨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 창이 뜨는데 이런 경우에 아니요 누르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바꿔 놓으셔야지 저장이 되는 거고요. 자, 카드 사용 테이블, 카드 사용 테이블 오른쪽 마우스 요거 디자인 보기 같고요. 사용일자 필드, 자, 사용일자 필드에는 새 레코드 추가 시 기본적으로 오늘 날짜, 그러면 이걸 어디다 입력해야 돼? 기본적으로니까 여기 기본값. 자, 오늘 날짜 함수는 데이트입니다. 데이트, 딴딴. 자, 데이트 요렇게 입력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시간이다, 현재 시간이야 그러면 now, now, now예요. 근데 얘는 현재 날짜, 그래서 데이트를 입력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대문자로 바뀌죠. 처음부터 대문자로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비고 필드를 마지막에 여기다가, 여기 맨 마지막에다가 비고 필드를 추가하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데이터 형식을 하는데 256자 이상 이랬어. 자, 이 텍스트가 255자까지야. 근데 요거부터가 256자 이상이에요. 이렇게. 자, 이해되셨어요? 이런 거, 요런 개념적으로 하나씩 이해하시면 나중에 액세스는 다 똑같아요. 요런 부분들. 자, 2번 가겠습니다. 자, 2번 또 카드사 테이블에 대해서, 네, 카드 아이디에 대해서 조회 속성을 설정하는 거예요. 조회 속성 이거 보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회는 여기 있어. 일반 조회인데 조회 여기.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뭐를 할 거냐면 콤보 상자를 만들 건데 지금 텍스트 상자 형태예요. 그럼 여기서 콤보 상자로 바꿔. 이렇게. 자, 콤보 상자 바꾸면 테이블 query로 바뀌는데 이거는 언제 다른 또는 같은 테이블에서 여러 필드를 불러올 때는 테이블 query라고 해줘야 돼요. 그래서 행 원본을 불러오는 거야. 테이블 query로 했으면 행 원본을 불러오고 행 원본 오른쪽에 여기 땡땡땡 표시, 여기 요 땡땡땡 요 부분을 클릭하시면 돼요. 자, 클릭했어. 이렇게 떴네. 자, 여기서 뭐를 갖고 와야 되냐면 카드사 테이블에, 그래서 그럼 카드사 더블 클릭 눌러. 그리고 이거 카드사 테이블만 필요하죠? 닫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카드사 테이블이 뜨고요. 거기에서 필요한 게 카드 아이디 요거랑 카드사랑 카드 번호 3개의 필드가 필요해요. 그럼 차례대로 카드 아이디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카드사 더블 클릭, 카드 번호 더블 클릭. 꼭 순서대로 불러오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잘못해서 차례대로 가느라고 이렇게 했어. 순서가 바뀌었잖아. 그럼 바꿔야 되죠. 그럼 어떻게? 요거 이럴 때 까만 화살표 때 클릭해서 요 상태로 끌어서 이동.
자, 이거는 끝났기 때문에 여기 바로 위에 있는 디자인 탭에 여기 닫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요 데이터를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라고 뜨고 이렇게 떠요. 이렇게 등록이 됐어. 자, 그러자마자 뭐부터 해야 되냐면 우리가 열을 하나, 둘, 세 개의 열을 불러왔기 때문에 열 개수부터 바꿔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필드에는 카드 아이디가 저장되도록 해라 그랬어. 지금 카드 아이디가 첫 번째 필드야. 그러면 바운드 열이 1번. 그럼 얘는 카드 아이디. 그럼 바꿀 필요 없죠. 자, 열 너비를 여기 열 너비 지금 3개죠. 2 쉼표 1.5 쉼표 5라고 쓰시면 돼요. 2 쉼표 1.5 쉼표 5 쉼표 엔터 치면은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자, 열 이름 표시, 열 이름 아니로 돼 있어요. 열 이름 예 눌러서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목록 너비가 자동으로 돼 있는데 8. 자, 그러면은 이거 다 끝났어요. 그러면 저장하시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카드사 더블 클릭해서 카드 아이디야. 여기 목록 보이시죠? 지금 내가 불러온 게 이거였어. 원래는 이런 형태로였는데 이렇게 목록을 불러온 거예요. 요거 2번까지. 자, 3번 문제는 관계설정 문제라서 이 테이블 모두 닫을게요. 오른쪽 마우스 모두 닫기 눌러서 해놓고 데이터베이스 도구 관계 요 부분 클릭. 자, 그럼 필요한 테이블이 뭐냐? 카드사 테이블 더블 클릭. 카드사 테이블에 카드 아이디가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카드 사용 테이블. 자, 닫기 버튼. 간단합니다. 카드사 테이블의 카드 아이디가 카드 사용의 카드 아이디를 참조. 그러면 카드사 테이블의 카드 아이디를 클릭을 한 채로, 누른 채로 여기까지 갖다가 놓으세요. 여기 카드 아이디에다가 갖다가 딱 놓으면 관계 편집란이 뜹니다. 네, 여기서 뭐야? 테이블 간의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이거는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참조 필드 값이 변경되면 관련 필드 값이 같이 변경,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해요. 자, 모든 테이블에서 다른 테이블 참조하고 있는 레코드 삭제할 수 없도록 해. 그럼 삭제하면 안 되지? 만들기. 끝. 끝이에요. 자, 닫기 버튼. 네, 그러면 이제 관계 설정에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누르면 두 개의 테이블이 저장이 돼서 이거를 나중에 query해서 쓸 거예요. 자, 이렇게 테이블 문제 다 풀었습니다. 네, 일단 지금 푼 거 한번 살펴보세요. 지금 요 부분 일단 정리하시고 다른 파일 열 때 또 정리하시면 돼요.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안녕.